직업 이야기 소방관. 안녕, 친구들! 오늘 우리는 멋진 영웅 소방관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불이 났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멋진 소방관들이 출동했거든요. 소방관은 화재와 싸워요. 불이 나면 빨간 소방차를 타고 싱싱 달려가요. 소방차가 달릴 때면 소방차에서 위잉 위잉 사이렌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 소리는 길을 비켜주세요. 사람들을 구하러 가야 해요 라고 하는 거랍니다. 화재 현장에 도착하면 소방관들은 보호 장비를 착용해요. 그리고 호스에서 나오는 물을 불길에 뿜어대며 불을 꺼요. 그리고 불 속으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구하지요. 위험에 맞서서 불을 끄는 일은 엄청 힘들어요. 하지만 소방관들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하죠. 소방관들의 일은 불을 끄는 것만이 아니에요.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기도 해요. 때론 고양이나 강아지 같은 작은 동물 친구들도 구해주지요. 다친 사람들이나 아픈 사람들에게 응급처치를 해요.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사람들을 도와주지요. 소방관이 되고 싶다고요? 그럼 튼튼한 몸이 필요해요. 골고루 먹고 운동을 해야 하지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한 용기와 따뜻한 마음이 있어야 해요. 소방관들은 정말 우리들의 영웅이에요. 만약 소방관을 만나게 된다면 감사의 마음을 전해봐요. 작은 감사 인사도 소방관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소방관처럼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용감한 마음을 갖기로 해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직업을 배워봐요. 다들 안녕!